로봇의 모션 시뮬레이션. 내가 설계한 로봇은 어떻게 움직이게 될까요? 솔리드웍스의 모션 해석을 사용해서 모션 스터디 요소의 효과를 결합하는 동시에 어셈블리 모션을 정확히 시뮬레이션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모션 해석 스터디는 모션 계산에서 모션 스터디 요소와 메이트를 결합합니다. 결과적으로 모션 구속 조건, 재질 속성, 질량과 부품 접촉이 솔리드웍스 모션 해석 동역학 솔버 계산에 포함됩니다. 모션 해석 스터디로 구조적 분석을 위해 하중 케이스를 정의하는데 사용 가능한 하중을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